안녕하세요. 보라구름 채널의 집사예요. 오늘은 지금 알다시피 시간이 많이 많이 늦었어요. 짠! 네, 보시면은 9시 반이에요. 아직 그렇게 늦은 시간은 아니지만 오늘은 저희 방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 친구들이 옆에 있고 일단은 오늘 컨텐츠를 본론으로 말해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밤은 깜깜하고 파자마를 하고 있는 날인데 그래도 고양이 집사들이 할 일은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laughs> 고양이 집사들이 밤에 하는 일들을 한번 브이로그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고고! 일단 여기는 거실이에요. 높은 곳을 좋아하는 구름이 여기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높죠? 1, 2, 3. 뚜둔! 이제 우리 보라가를 보시면은 짠! 초점이 들으셨어요? 아, 너무 귀여워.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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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귀엽다. 우리 보라가가 밤에 하는 행동입니다. <laughs> 보라는 젤리가 이렇게 좋게 보이고, 그러면 애들 가장 집사의 기본이죠. 애들 감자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제 친구 고양. 여기가 이제 고양이 어제 치웠던 똥주머니랑 그다음에 감자 캐는 삽까지 들고 가볼게요. 지금 제 친구는 막간에 고양이 놀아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애들의 장소예요. 먼저 이 똥도 더 치워줄게요. 두둔. 치워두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 보이지? 보여? 이렇게 하면? 지금 닫아줄게요. 허리 아파. 지금 똥이 마르서 잘 차서 묶어주면 돼요. 다시. 묶어주고 나서 쓰레기통으로 끄고 이제 다 해줬으면 물을 갈아주도록 할게요. 고! 여기는 아까 그 장소고 여기 물통은 깔끔하지만 한 번 더 치워줄게요. 일단 여기 있던 물을 먼저 버려주고 한번 치워줍니다. 이렇게 한번 해주고 한번 닦아줍니다. 저는 이렇게 저는 요즘 <laughs> 여름이라서 애들한테도 얼음물을 조금 해드려요. 짠! 이 정도만 담아서 애들도 많이 더워하더라고요, 여름에는. 아주 약간의 얼음이 담긴 물은 다시 넣어주고 다른 물을 갈아줘야 돼요, 이제. 여기는 저번에 구름인에서 나왔던 물통인데 애들이 여기 물을 확실히 더 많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여기 작은 컵의 물은 구름이가 먹고, 어머나, 여기 쪽은 보라가 오히려 더 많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 뿌이. 여기는 방금 방금 치워져서 지금 보라 아가가 똥을 싸고 있고요. 남았네요. 지금 보시면은 저희는 자동 급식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항상 가끔 안 나올 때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 해주는데 그거 안에 사료가 혹시나 안 떨어졌는지도 확인해주고 항상 대비를 위해 여기다가 저희는 항상 사료 봉지를 하나 둔다죠. 오늘 이렇게 구름이와 함께 마치게 했고요. 다음 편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러면 안녕!